일어난 집단 학살의 첫 번째 사건이다.
생명을 지키는 공간에서 벌어진 잔혹한 전쟁 범죄.
인민군이 그냥 두 발을 빵빵 쏴니까 이 사람이 침대에서 떼굴떼굴 굴러서 죽더라고.
지금은 그냥 사진 찍은 것처럼 아주 똑똑하게 보여요. 산이 하나가 생겼는데 그게 전부 시체들이에요.
다 죽었으니 뭐 누가 알아 그걸. 모르지. 알 턱이 없어요. 영원히 숫자가 되는 거예요.
기억되지 않는 학살, 국가와 역사로부터 잊힌 죽음. 그날의 진실은 왜 여태껏 땅 아래 묻혀 있는 걸까요?
이름 하나 새겨지지 않은 현충탑 앞에 추모객들이 모였습니다. 칠십오 년 전 서울 한복판, 그것도 생명을 다루는 병원에서 벌어진 집단 학살 사건 희생자 넋을 기리기 위해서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 일 입원해 있던 국군 부상병과 민간인 환자에게 총부리를 겨눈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병원 내 집단 학살이란 전쟁 범죄를 지시한 당사자는 누구였을까요? 칠십오 년 동안 땅속에 묻혀있던 그날의 진실. 추적자들이 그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최근 서울대병원 신축 공사 현장에서 집단 매장된 유골 오십여 구가 무더기로 발견이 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군과 경찰이 유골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 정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신축공사장. 터파기 작업을 진행하던 굴삭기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땅속에 묻혀있던 유골 여러 구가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뼈만 나왔다고 그 말만 들었어요.
우리는 보조를 보냈는데 어저께 집에서 기다리는 아니 왔다 갔다 그저께 뭐 뼈, 뼈만 나왔다고 그 말만 들었어요. 많이 나왔다고 그, 그런 말 안 들었어요.
뼈가 많이 나왔어요? 계속 나왔어요?
한 군데서 나왔다고 그래요.
거기에 지하 오 층까지 저희가 파서 공사를 했거든요. 그때 소공사를 이렇게 하는데 그 유해가 나와서 유해를 멈추고 제를 지냈어요.
예.
그 시-, 기관에 신고를 해서 유해들이 나왔으니까 그 저희 어떻게 처리를 좀 해달라.
당시 현장에서 수습된 유골은 모두 백팔 구, 일제강점기 생체실험설에 국군 전사자설, 심지어 연쇄살인 피해자설까지 서울 한복판에서 무더기로 발견된 유골의 의혹도 끊이지 않았는데,
일제시대 때 인체 실험이라고 해야 되나? 두개골이 아주 예리하게 절개된 뭐 이런 흔적들이 있고 해서 아무래도 그 저기 전쟁 이런 게 아니라 그 실험을 통한 뭐 그 유해들이 아니었느냐.
아하. 국과수 감식 결과 해부 실습용 시신으로 판정됐습니다. 모든 뼈 조각에서 검출된 방부제 성분인 포르말린이 근거였습니다. 이천팔 년 이곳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옛 한국국제협력단 건물 철거 현장에서도 유골 스물여덟 구가 발견됐는데 역시 해부 실습용으로 판정됐습니다. 그런데 유골이 발견된 장소를 둘러보던 중 동네 토박이 어르신으로부터 뜻밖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갖다 막 갖다 버리고 그랬어요. 옛날에 해골도 막 끌려다니고 그랬었는데.
네?
해골도.
해골이
그거 그래. 처음에 그랬어. 그런데 그거 전부 다 묻고 그랬어, 병원에서.
유년기 시절 놀이터 삼아 뛰놀던 서울대 병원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는 것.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동의로 전쟁의 참상을 보며 자란 그에게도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게 다음에 이게 서울대고 여기 현재 장례식장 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음.
이렇게 골목이 막다른 골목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도 집 좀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울대학이 돼 있는데 요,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었어요.
음.
이렇게.
음.
이게 서울대학 병원 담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음.
이제 여기 우리 명륜동이 집이니까 뭐 장난들 많이 치잖아요. 동네 애들은 뭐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잖아요. 우리, 우리 선배들도 있고 걸로 가지 말라고 귀신 나온다고. 거기 이렇게 쌓였는데 작대기로 쓰시면 손가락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우리 막 도망 나오고 그냥.
흙더미 속에서 손을 봤다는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음...
손이 조금 나와가지고 모르는 애들 데리고 오면 일로 와봐라 그러고 여기서 야 여기 발 나온다, 죽은 발 나온다, 손 나온다 이러면서 이러고 놀래주고 그랬는데.
아...
그가 목격했다는 유해의 정체는 뭘까?
서울대병원 의학 역사를 연구해온 김상태 교수. 병원을 거쳐간 의료인들이 남긴 기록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삼팔선 근방에 있던 부대에서 이제 부상을 당한 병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병원으로 후송이 됐을 텐데요. 당시 서울대병원에도 이제 많이 들어와서 이제 입원해가지고 이제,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서울시를 포위하고 있던 인민군 부대들은 오늘 이십팔 일 새벽에 서울을 완전히 해방시켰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의 남침 이후 서울대 병원엔 부상병으로 가득했는데 개전 사흘 만에 서울까지 진입한 북한군이 서울대 병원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무수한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것. 병원 의료진이 남긴 회고록엔 당시 상황이 생생하게 기록돼 있었습니다.
서울대병원 역사의 산증인이셨던 분, 분이고요. 사석에서도 또 이제 한국전쟁 얘기가 나오면 이런 얘기를 곧잘 해주셨어요. 이제 북한군이 이제 서울대병원을 장악한 후에 이제 그 북한군의 이제 그 장교들을 이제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데 뒤에 등에다가 이제 총을 들이대고 어, 너 이 사람 못 살리면 너 죽는다. 알아서 해라 해가지고 수술하는 내내 뒤에 북한군 병사가 총을 등 뒤에 대고 그렇게 한 채로 수술을 했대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은 또 누구냐면요. 이분도 참 유명한 분인데 우리나라 최초로 신장 이식을 성공시킨 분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마 그 이제 얼마 후에 이제 서울대병원에 왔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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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아, 구역질 나는 아저씨가 진동하였다. 무수한 시체들이 노천에 쌓인 채 무더운 여름에 썩고 있는 것이다.
공통적으로 예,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육이오 전쟁 초기에 벌어진 이 사건을 조사하던 중 발견한 한 장의 그림.
근데 제가 우연히 그 김성환 화백께서 그 유월 이십팔일 아침 서울대병원 후문 앞을 지나서 출근하다가 시신들이 막 그 언덕 비탈에 이렇게 뒹구는 모습, 그 끔찍한 장면을 보고 나중에 그걸 그림으로 남겼다는.
시사만화 고바우 영감 작가 고 김성환 화백이 자신이 본 서울대병원 학살 장면을 그림으로 남긴 겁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당시 서울대병원 간호학과 이 학년이던 고 박명자 씨. 그녀는 그날 현장을 지킨 목격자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거기서 일을 하면서 수술장이든 병원을 쫙 그냥 복도에 앉아 있었어요. 그러고 했는데 조금 있다 이제 병원 안에서 난리가 났어요. 절 보고 인민군 장교가 와서 환자 병실을 안내를 하라고 그래요. 권총을 꺼내서 그 사람을 쏘더라고. 그냥 두 발을 빵빵 쏴니까 이 사람이 침대에서 떼굴떼굴 굴러서 죽더라고. 막 총질이 나면서 그때 이제 대학병원 안이 발칵 뒤집혔어. 그래가지고 국군들은 총을 쏘면서 도망을 가고 인민군은 뒤에서 쫓아나면서 총질을 하고 이래가지고 국군이 거기서 다들 나오다가 많이 죽었어요. 도망지를 치려고 몇 번을 봤는데 포초가 그냥 병원에 일 미터 간격으로다가 딱 총들 들고 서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었어.
국군 부상병과 민간인 환자들이 북한군 총칼에 쓰러져가는 모습을 지켜본 그는 곧바로 우리 군이 아닌 부상당한 북한군 치료에 투입됐습니다. 당시 일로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렸던 명자 씨. 이후 북으로 끌려갔다가 두 달여 만에 가까스로 탈출했던 그는 재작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참상을 기억하는 다른 목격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북한 인민군에 의해 가지고 학살.
학살이 뭐야? 대한민국에서 제일 처음에 인민군 얘들한테 적군한테 생매장 당한 것이 이 장소야.
음.
도남동까지 다니는 전차가 있어서 지상외로 빵빵 다니면서 그거 타고 오다가 내려서 보니까 시체가 거기 쌓였더라 하는 그 얘기를 내가 들은 것이 있어.
예. 아니, 그 시체가 쌓여 있었다고요?
응, 응, 거기, 거기에. 그래서 거기는 생매장 됐다고 하는 거야.
어디에, 어디에?
전쟁 초기 서울대병원 앞을 지나는 전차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시신이 쌓였다는 증언. 당시 기억이 남아있을 병원 주변 경로당을 수소문해봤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V조선 방송국에서 왔는데요.
예.
혹시 여기 혜화동이나 아니면 여기 명륜동에 거주하셨던 분 계십니까?
우리는 나는 그때 저기 시골에 살았지.
그때 육이오 때 언니들 어디 살았어? 나는 익산 살았어. 나는 강원도 살았어.
육이오 때 익산
어?
어.
일 학년.
아, 그럼 그때 다들 서울에 계셨던 분들은 안 계.
여기 하나밖에 없네 뭐.
어, 어.
없어, 익산 살았다니까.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 팔십 대 남성이 들어섭니다.
회장님 혹시 육이오 전쟁 났을 때 여기 혹시 서울에 계셨어요?
예. 국민학교 일 학년이야.
그 서울에 계셨어요? 여기 이 명륜동에?
예, 예, 예.
아, 잠시 앉아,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전쟁 당시 초등학생이던 그에게 서울대 병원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
인민군들이 쳐들어왔는데 음. 그때 당시에 여기에 어, 누가 지금 여기에 병원에 있었냐면은 아군 환자들이 여기 있었었어요. 그래도 인민군이 쳐들어와가지고 총소리 나서 사람 죽었다는 소리는 내가 알아.
그때 국민학교 일 학년이었는데도 또렷하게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는 큰, 큰 사건인데 그걸 기억을 하지 왜 못해요. 그 서울대병원 영안실 있죠?
예. 예.
영안실 그 근처에 몇백 명이 죽어서 몇백 명이 지금까지도 안 잊어먹는. 그러니까 아휴, 차, 처참했어 여기가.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앞선다고 했습니다.
다 죽었으니 뭐 누가 알아 그걸. 모르지. 알 턱이 없지. 영원히 숫자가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유도탄의 아버지로 불리는 이경서 전 국방과학연구소장. 전쟁 당시 서울대병원 인근에서 자란 그가 국방과학의 발전에 헌신하기로 마음먹은 것도 그때였습니다. 열두 살 나이에 목격한 그날의 기억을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혜화동 로타리에서 창경원 쪽으로 이제 늘 학교 다니는 길이었었으니까 걸어가지고서 창경원 정문 쪽으로 갔어요. 왼쪽에 이제 건너편에 서울대학교가 있었는데 창경원에서 보게 되면은 저 세멘트로 만든 무슨 저 창고 같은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물 끝에는 큰 저, 저 뭐 굴뚝이 이렇게 붙어 있었고, 그래 어렸을 때 그냥 친구들 얘기하기를 아 저게 저 화장터다 그렇게 저 알고 있었는데 정문 앞에 와서 그 화장터 쪽을 이렇게 쭉 쳐다보니까 산더미처럼 뭐가 하나 생겼어요.
짐짝처럼 쌓여있던 산더미의 정체. 그 장면을 마주한 열두 살 소년은 몸이 얼어붙을 정도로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게 전부 시체들이에요. 전부 빨가 벗기고 기저귀 같은 거 하나 하얀 거로 채워가지고서 그게 산더미처럼 화장 거, 더 건물에 저, 저 천정 꼭대기까지가 이제 거진 높이가 전부들 뭐 이렇게 그냥 넘어져 있어가지고서 제가 한 사람은 그냥 꼭대기에서 이렇게 돼가지고서 얼굴도 이렇게 뭐 목이 축 늘어져 가지고서 얼굴도 보이고 말이죠. 그게 아직도 어, 뭐 눈만 감으면 내가 그 생각을 하면은 그 장면은 그대로 사진처럼 그냥 한 장의 사진처럼 그냥 딱 이제 들어오고 어, 없어지지 않아요. 지워지지 않아요. 아마 죽을 때까지 딴 거는 다 잊어버려도 기억이 없어도 그거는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